안녕하십니까. 오늘 기자회견 사회를 맡은 공보 홍보팀장 김지석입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귀한 시간 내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 학기를 맞아 제주교육이 추진할 교육활동 보호 정책을 공유하는 자리입니다. 수어 통역은 공보 담당관 박상훈 주무관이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김광수 제주특별자치도 교육감님께서 이 학기 교육, 교육활동 보호 정책의 주요 방향과 추진 계획에 대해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교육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제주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특별자치도 교육감 김광수입니다. 무더위가 물러난다는 처서가 지났지만 절기가 무색하게 여름 늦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저도 아까 한 일주일을 검색해도 이 더위가 계속해서 가더라고요. 아주 징글징글합니다. 늦더위가 우리의 몸과 마음을 지치게 하고는 있지만 학교 현장에서는 짧은 여름방학을 보내고 교육과정 추진에 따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입학 수학능력 시험을 앞둔 고삼 학생들은 무더위 속에도 각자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수험생들이 바라는 성과를 얻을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의 아낌없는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학교 현장에서 헌신하고 계시는 선생님과 사랑으로 아이들을 보살피고 있는 보호자님들께도 따뜻한 격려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교육의 삼 주체가 한마음으로 함께한다면 우리 기-, 우리는 기대 이상의 목표를 달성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교육청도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 학기를 보다 더 알차고 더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주교육이 추진할 교육활동보호 정책에 대해 말씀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만 제 마음은 한없이 무겁기만 합니다. 지난 오월 모 중학교 선생님께서 우리 곁을 떠나신 안타까운 사건이 일어난 데 대하여 교육감이기에 앞서 선생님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다시 한번 고인의 명복을 빌며 유가, 유가족 여러분들께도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교육활동 보호 정책은 교권만을 보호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교육 공동체 모두를 보호하며 서로 배려하고 협력하는 학교 문화를 만들어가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교육청은 학교 현장과 교육 공동체가 직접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이고 효율적인 교육활동 보호 정책을 수립하기 위하여 현장의 목소리를 폭넓게 듣고 이를 정책에 반영하였습니다. 교육활동 보호 정책을 수립하기 위하여 학교 민원 현장 지원단이 도내 전 학교를 방문하여 교직원과 면담을 실시하였고 천오백칠십 명의 교원 인식조사를 통해 학교 민원 처리가 제대로 작동하는지를 파악하여 개선사항을 도출하였습니다. 또한 교원 및 교원단체들과 만나 의견을 수렴하였으며 보호자단체들과 간담회를 통해 의견을 들었고 제시된 의견은 교육활동 보호 정책에 최대한 담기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지난 십이일에는 교육활동 보호 정책 토론회를 열고 그동안 현장 의견 수렴과 간담회 등을 통하여 구체화된 교육활동 보호 정책을 제시하고 참석자로부터 보다 더 많은 의견을 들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하여 우리 교육청은 이번에 새롭게 교육공동체 모두 함께 행복한 교육활동보호 정책이라는 현장이 원하는 실질적이고도 실천이 가능한 정책들을 담아냈습니다. 이번에 우리 교육청이 마련한 교육활동보호 정책은 사전 예방체계 구축, 특히 민원 발생 시 책임 대응, 사후 회복 지원 및 제도 개선 등 삼 단계로 대응 전략을 마련하였습니다. 사전 예방체계 구축에 대해 말씀드리면 상담을 통한 보호자 등과의 소통은 지속적으로 운영하되 교원이 개인 연락처는 공개하지 않은 것을 원칙으로 하였, 하겠습니다. 또한 기존의 여러 정, 경로를, 기존의 여러 경로로 제기되어 왔던 학교의 모든 민원은 학교 대표전화, 학교 누리집, 온라인 시스템 등 공식 창구를 통해서만 신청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민원 처리 표준 절차는 반드시 지키도록 하는 원칙을 확립하겠습니다. 또한 하나의 유형으로 지원하고 있는 교원 안심번호 서비스는 지원 유형을 확대하여 운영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는 학교 방문 사전 예약제를 강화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민원 상담실 공간 구성을 지원하고 학생 분리 지도 시 교원에게 수당을 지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상호 존중과 긍정적 소통 문화를 정착시켜 나가기 위해 학교 누리집이나 가정통신문을 통하여 교육활동 정보를 제공하고 보호자 상담, 민원 신청 창구 개설 및 신청 방법에 대하여 수시로 안내하는 한편 체험 중심의 상호 존중 문화 캠페인을 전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특히 민원 발생 시 책임 대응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육청 통합 민원팀에 특히 민원 전담할 수 있는 전문가를 추가로 구성하고 특이 민원이 이관되면 장학사 변호사가 신속하게 학교를 방문하여 사안을 파악하고 통합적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안 발생 시 법률 자문, 분쟁 조정, 행정 지원 등을 위하여 제주 지방변호사회와 업무 협약을 통하여 우리 학교 변호사 제도를 신설하여 운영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교원이 교육활동 관련 사안으로 경찰 및 검찰 수사를 받을 경우 변호사 동행을 지원하는 한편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하여 지역 교권보호위원회 교사 참여 비율을 상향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청 통합민원팀 운영의 전문성과 효율성을 높이기 위하여 변호사, 경찰관, 분쟁조정 전문가, 조정 전문가, 보호자 등을 포함시키고 정기적인 운영 상황 점검 및 특이민원 처리와 관련한 만족도 조사 실시, 개선이 필요한 사항은 보완하고 정비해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안 발생 후 회복 지원 및 제도 개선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원이 쉽게 인식할 수 있는 직통전화 일오구구 구일칠구 개설하여 심리상담을 통한 교원의 정서적 안정화를 도모하고 교직원 심리상담을 연 육 회에서 십이 회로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원의 심리지원 대상에 휴직교원도 포함하여 교원이 요청하는 교육활동 보호에 적합한 지원을 하겠습니다. 교육활동 보호 정책의 효율성을 확보하고 교권 침해에 대한 제도적 대응력을 강화하기 위하여 교육활동 보호 정책지원단을 상시 운영하고 교육활동보호센터 누리집에 제안 창구를 개설하겠습니다. 아동학대 처리법 등 아동학대 처벌법 등 법령 개정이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는 시도교육감협의회 총회와 교육부 등을 통하여 법 개정을 지속적으로 요청할 계획입니다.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사랑하는 교육가족 여러분, 우리 교육청은 이번에 마련한 교육활동 보호 정책이 학교 정-, 현장에 정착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더 보고 더 들으며 현장에서 요구하는 대책이 있다면 보완해 교원이 안심하고 교육활동을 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겠습니다. 교육활동 보호 정책이 학교 현장에서 정착이 된다면 교원을 안정적으로 보호할 수 있고 긍정적으로는 우리 아이들이 학습권도 보장될 것입니다. 교육활동 보호 정책은 제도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교육의 삼주체인 학생과 교직원, 그리고 보호자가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협력해야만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교육 공동체 모두가 행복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는 교육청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지금이 바로 우리 모두의 힘이 필요할 때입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모두가 행복한 학교 공동체를 위하여 힘을 모아 주십시오. 다시 한번 제주교육을 위하여 애써주시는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한 말씀 더 드린다면, 예, 아프면 쉬고 말씀하시라고 했는데 일이 생기면 정말 말씀하셔야 됩니다. 도내 선생님들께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모르면, 모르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알아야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어서 기자 여러분의 질의응답 시간을 갖겠습니다. 질문, 질문이 있으신 기자님은 손을 들어주시면 순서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질문 시 소속과 성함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제주일보 김문기 기자입니다. 아, 교육감님께서 금방 그 이 교육 어, 교권 보호를 교육 그 공동체 모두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아까 말씀 저 하시는 중간에 보면은 교원이 교권 활동 관련해 가지고 검찰, 경찰 조사를 받을 때 변호사를 지원하겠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그 단계는 교사와 학생 또는 교사와 부모 간 좀 갈등이나 그 단계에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상황에서 교사가 가해자인지 피해자인지 확인이 안 되는 단계에서 일방적으로 저 교사를 지, 변호사를 지원한다면은 그 상대적으로 있는 학생에 대한 입장을 어떻게 지원하실 계획인지 그 궁금하고, 또 한 가지는, 두 번째는 교권보호위원회의 교사 비율을 좀 높이겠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이 교권보호위원회에서 보통 학교에서 하게 되면은 이 교, 교사 보호를 위한 어, 그 심의나 뭐 심사가 이루어지는데, 그게 보통 또 학생과 연관돼 있단 말입니다. 그럼 학생 비율을, 아, 교사 비율을 높일 경우에 상대적으로 그 학생 쪽 그 반대되는 그 입장에 대한 이, 이 목소리가 조금 사-, 위축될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한 교육관님 생각을 좀 묻고 싶습니다.
그 변호사를 대동해서 이제 예를 들어서 경찰 조사나 검찰 조사나 법원에 출두할 때까지의 변호사 대동 문제는 초기 단계가 아니고 이제 어떤 사건이 생겼을 때 분쟁이 생겨서 선생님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에 하나인 것입니다. 시작하자마자 변호사가 뭐 법원에 <laughs> 데리고 간다 그런 뜻은 아니라서 어, 어떤 사후, 사후 교사 지원 시스템에 이제 변호사 지원을 저희가 고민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걱정하시는 부분이 뭔지 알겠습니다. 교육지원청에 있는 교권보호위원회의 선생님이 참여율이 지금 저조해서 선생님들의 생각을 잘 반영을 못하고 있다 하는 그 일선 교사, 일선 선생님들이라든지 교원단체 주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교육부에서도 이거를 좀 현실화해서 우리 제주시 교육지원청 같은 데는 이번에 몇 명 더 선생님을 확보해서 지금 한 거의 한 십팔 퍼센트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앞으로 좀 해서 이십 퍼센트 정도, 어, 참여를 많이 해야 이십 퍼센트 정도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상대적으로 그럼 학생 측 주장은 약해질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는데 거기에 이제 학부모도 있고 그 어떤 법에 관계된 분들도 있고 또 사회적으로 학생들을 변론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함께 있으니까 선생님 대표가 이십 퍼센트 정도 된다. 앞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예, 예, 말씀하십시오.
예, 한겨레 서봉입니다. 두 가지 질문 드릴 텐데요. 일단 그 첫 번째는 그 특이민원 발생 시 책임 대응 부분에 대해서인데요. 특이민원이 구체적으로 어떤 걸, 어떤 유형을 말씀하는지 궁금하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변호사, 우리 동네 변호사 제도도 하고, 그리고 변호사를 좀 추가로 구성해서 지원하겠다고 했는데, 현재도 현장에서는 교육청에 있는 교권 담당 변호사가 한 명이기 때문에 충분한 법률 지원을 못 받는다고 하는데, 이걸 어, 어느 정도 규모로 확대하겠다고 말씀하는지가 궁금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수당 부분입니다. 학생 분리 지도 시 교원에게 수당을 지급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했는데 어떤 경우에 어느 정도를 지급하겠다는 건지 구체적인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특이사항이라고 한 것은 어, 일반적이지 아니한, 제가 여기서 참 말씀드리기가 거북한 내용들도 있습니다. 예, 그러한 이제 최근에도 이런 그런 일들이 있어서 그런 일들이 있어서 선생님이 난처한 경우가 있습니다. 선생님은 이제 아이를 좀 도와주기 위해서 어떤 행위를 했는데 이게 예, 법적인 문제가 생긴 거예요. 전혀 그렇지 않은데. 그러니까 선생님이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경우에 그런 경우에 이제 얘기, 그런 경우에 그런 상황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제가 그걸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어야 되는데 차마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그걸 이해해 주시고, 변호사, 우리 교육청에 변호사도 계시고 자꾸 이 변호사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제주도를 이렇게 다섯 개 권역으로 나눴습니다. 요즘 참 이 권역, 서귀포도 이렇게 동서, 제주시도 동서하고 제주시 동지역에서 다섯 개 권역으로 나눠서 그 지역의 제주지방변호사회와 협약을 이미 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데는 한 뭐 서너 명, 어떤 데는 한 대여섯 명 변호사들을 각 지역에 지역별로서 학교를 이렇게 분담해서 맡겨놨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안이 발생했을 때 그 변호사가 직접 상담 역할도 하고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물론 이때 그 변호사 이 활동은 무료가 아닙니다. 이건 유료입니다. 유료 활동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런 시스템을 요번에 갖춰놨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방변호사회와 협약을 통해서 그렇게 해놨습니다. 예, 그리고 아까 수당 말씀을 했는데 이거 누가 잠깐 설명하세요.
예, 예, 교육국장입니다.
수당. 예, 예.
이 수당은 우리 학교에서 통상 선생님 안 계셔서 다른 선생님 대신 들어갈 때 만 삼천에서 만 오천 원 정도 보결 수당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지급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그거에 준해서 학-, 실질적으로 학습을 지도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정도 보결 수당에 준해서 지급할 예정입니다.
제가 추가해서 말씀드리면 격리했을 때 선생님이 있어야 됩니다. 그때 그 선생님 수당을 얘기하는 겁니다. 또 질문 있으시면 예.
케이씨티비 김용환 기자입니다.
예.
지금 그, 그 개인 연락처 공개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고 했는데 이번에 천오백칠십 명 인식조사에서 그 평균 교원 삼십 퍼센트는 노출을 하고 있고 특히 고교 선생님들은 여건상 육십 퍼센트 정도 공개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현장에서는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 좀 실효성 있게 어떻게 이게 지금 전달되는지.
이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도 초등학교에서는 많은 학교, 많은 선생님들이 공개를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중고등학교 선생님들은 거의 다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분위기 때문에 공개하고 싶지 않아도 분위기 때문에 공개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세요. 그래서 그 공개하고 싶지 않은 분들이 어떤 비빌 언덕, 예, 뭐 후광이라고 해도 좋습니다. 이런 근거를 마련했다고 이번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교육청에서도 봐라, 공개하지 말라고 했지 않느냐. 그래서 나는 공개 안 하겠다. 이렇게 말씀, 말할 수 있도록. 사실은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전화번호가 왜 필요합니까? 학부모가. 제가 오늘 아주 작정을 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제발 선생님들에게 선생님이 할 수 있는 일만 시킵시다.
개인 가정교사가 아니거든요. 애 약을 왜 선생님이 먹여야 되고 애가 늦는다, 애가 아픈다 한 거를 어떻게 선생님이 삼십 명 되는 아이들을 다 학교에 나오지도 않고 가정사까지, 가정에서까지 그걸 돌볼 겁니까? 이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학부모는 교실까지 아이를 데려다 놨을 때, 보내놨을 때 그때 선생님이 역할이 생기는 겁니다. 일요일에 왜 선생님 역할이 있는 거예요? 우린 이 정서 때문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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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생각 때문에 자꾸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시, 시도 때도 없이 선생님하고 대화하는 거예요. 가까운 나라, 이웃 나라들은요, 그게 아니거든요. 전화할 생각을 자체를 안 합니다. 선생님하고 아이에 대해서. 그만큼 가정교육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학교 교육과 가정교육을 확실히 구분해 줘야 돼요, 이게. 제가 이것이 안 되면 이 교권은 대한민국 앞으로 영원한 문제가 됩니다. 이거 해결이 되지 않으면. 그래서 이제 어떤 나라는, 어떤 나라는 아예 전화는 안 하고 민원이나 상담을 이메일로만 합니다. 예. 그리고 학교에서 이렇게 합니다. 이 학생은 수업 시간에 잠을 자기 때문에 학부모에게 통보합니다. 며칠간 여유를 줄 테니까 수업 시간에 잠자는 버릇을 고쳐서 보내주십시오. 우리 그렇게까지는 안 하겠습니다만은 이번 기회에 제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학부모들이 할 수 있는 일과 선생님이 할 수 있는 일을 좀 구분해 줘야 됩니다. 학부모들은 한 아이만 생각하면 되지만 선생님들은 최소한도